안녕하세요, 이지풋입니다. 오늘은 음, 제가 신는 풋살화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신는 풋살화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고요. 제가 사실 처음에는 이 축구화 같은 베이퍼 제품을 처음에 풋살을 신었어요. 근데 이게 되게 축구화, 제가 축구를 했기 때문에 되게 편하고 좀 무게감도 있고 좀 임팩트 같은 부분이 조금 많이 좋아서 이걸 신었었는데, 오풋살 오람 대표님께서 이 탑플렉스 제품을 저에게 협찬을 해주셔서 이 제품을 제가 접하게 됐고, 그 이후로 한 네 개, 다섯 개 정도 이 제품만 지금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일단은 <coughs> 진짜 편해요. 좀 너무 운동화, 러닝화를 신는 것처럼 편한 착용감이 있고, 그리고 이게 이렇게 유연성이 정말 좋습니다. 그래서 발바닥 같은 풋살에 조금 유용하게 쓰이는 기술들을 쓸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풋살적인 움직임이나 뭐 드리블 같은 뭐 트래핑 같은 걸 사용하게 되면서 이제 축구화 같은 풋살을 제가 못 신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, 조금 단점을 꼽자면은 이 제품은 제가 끈을 교체를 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 끈이 너무 잘 풀려요. 끈이 너무 잘 풀려서 좀 끈이 시합 중이나 뭐 그럴 때 좀 풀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 거 빼고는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끈을 바꿔서 이 미즈노 좀 잘 안 풀리는 끈인데 이 끈으로 바꿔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몇 개째
어, 제가 인도어, 어, 제가 두 개, 세 개 산 것 같고요.
사셨죠? 네.
인도어 제품도 제가 있어서 제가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신고 있습니다.
음, 이게 무게감 같은 거는 이 지금 원래 많이 신었던 요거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?
어, 사실 무게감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좀 둔해서 그런지 크게 막 그런 거 못 느끼고, 이것도 워낙 가벼워서 두 개 비슷한 것 같습니다.
음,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다.
네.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, 생활체육인 중에 풋살에 제일 미쳐 있어요. 제 편집자님이. 그리고 풋살화도 저만큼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뭘 신는지 조금 생활체육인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지풋 편집자입니다. 그 저는 풋살화 같은 걸 구매할 때 저만의 기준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흔히 많이 쓰이는 소재 중에 제일 좋다는 캥거루 가죽, 그리고 뒤꿈치 부분에 스웨이드 재질이 잘 잡아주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스웨이드 있고 혓바닥 밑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좀 마찰력이 강한 소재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확실히 발을 잘 잡아주고 편해서 아슬레타만 한 세 개를 썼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런 기준으로만 구매를 하다 보니까 계속 똑같은 것만 신었었는데, 어, 우연한 기회로 이제 조마 문디알이 할인을 많이 해서 저는 사봤거든요. 한번 경험을 해보려고. 여기 뒤꿈치 보시면 엄청 미끌미끌거려요. 그래서 뭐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은 뒤꿈치 들썩거린다, 신발 벗겨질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저는 또 그런 조금 여유로움이 발이 좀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약간 러닝화 같은 느낌? 그리고 실제로 여기는 그리고 보시면 희한한데 인사이드 부분이 메쉬, 메쉬로 돼 있거든요. 통기성도 좋고 어, 좀 느낌이 뽕 달린 러닝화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금 가격도 팔만 얼마밖에 안 하는데 썼을 때 사실 그 전에 신었던 비싼 것들보다 더 뭐 제 개인적으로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앞으로도 좀 몇 개 더 사서 신어볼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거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조마 문디알.
이 제품도 한번.
아, 요거는 조금 궁금해서 사봤는데 요것도 오프살에서 산 거거든요. 리액티브인데 아, 요것도 느낌은 비슷해요. 근데 요거는 장점이 이 혓바닥이 안 돌아가게 여기 잡아주게 돼 있어요. 요 밴딩이 있어가지고 혓바닥에 끈을 묶으면은 가운데 계속 있어요. 다른 조마 풋살화는 혓바닥이 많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, 바깥쪽으로.
맞아요.
근데 예, 잡아주는 게 있어서 그게 좀 좋고, 근데 이 쿠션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푹신해가지고 아, 좀 뭐라고 할까, 약간 단단하게 밟힌 느낌이 아니라서 저는 좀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 잘 안 신고 그냥 문디알 신다가 문디알 떨어지면은 다시 문디알 신으려고 해요. 그래서 근데 만약에 쿠션감을 좀 중요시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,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또 그리고 요 탑플렉스는 제가 사실 안 신어봤는데 이게 진짜 얇거든요. 보시면 거의 없어요, 쿠션이. 그래서 이런 게 좀 중요하신 분들은 어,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쿠션이 없어가지고 우리 지호랑 지금 찍어준 동생이랑 주변에 보면 잘 신긴 잘 신어요.
맞아요. 이게 제가 요즘에 대회를 가거나 대구에 있는 뭐 풋살장을, 저희 풋살장이나 뭐 다른 풋살장을 가도 대구에서도 조금 많이 신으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생겨나신 것 같아요. 뭐 대구에서 조금 신으신 분들이 생긴다는 거는 제 영향이 조금 있지 않을까 조금 생각해 봅니다. 풋살 대표님 보고 계시죠? 그 뭐 이게 전반적으로 뭐 이 텅이라 하죠. 이 부분이 잘 돌아가고 그런 부분도 있고 하지만 이게 가격적으로도 조금 다른 풋살화에 비해서 뭐 조금 메리트 있는 부분도 있고, 뭐 디자인도 정말 이쁘고요. 그래서 풋살화를 뭐 구매를 하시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다면은 한번 조마 풋살화를 저는 구매를 하시는 걸 한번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게 조마 풋살화를 판매를 하는 곳이 사실 이 가품 같은 경우가 좀 많아서, 네, 그래서 오풋살에서 좀 구매를 하시는 게 좀 안전하다는 좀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.
아, 진짜? 음, 음, 그치, 그치. 아, 그리고 이게 이 베이퍼 같은 거는 보통 축구화를 먼저 만들고 이제 그 축구화에 맞춰서 터프화가 계속 나오잖아요. 근데 요거는 축구화로 따로 나온 게 아니라 진짜 풋살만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만든 신발이라서 그냥 풋살화만 나오는 신발이에요. 그래서 좀 더 이제 풋살적인 플레이를 하는데 더 적합한 신발일 것 같아서 한 번쯤은 다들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이거는 탑플렉스 블랙 제품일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일 처음 접한 화이트 골드. 그리고 이거는 보내주셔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월드컵 에디션일 거예요.
이름이 뭐지 이게?
월드컵 에디션이고, 이거는 그 풋살의 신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파라오 선수가 있는데 그분 콜라보 제품입니다. 이게 근데 같은 제품인데 이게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색소가 조금 뭐 다르게 들어가서 가죽에 조금 변형이 있다 하더라고요.
음, 아.
그래서 조금씩 같은 디자인이지만 조금 착용에 좀 다 차이가 있을 수 있다.
차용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.
근데 저는 큰 차이를 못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근데 이거는 보니까 좀 차이가 나 보이기도 한다. 이게 구겨져서 그런가?
이걸 좀 많이 신었어요.
아, 많이 신어서 그렇구나.
많이 신었고 이건 아직 거의 새 제품. 이런 제품들 아직 이제 가죽들이 많이 질이 많이 들었고, 오늘 이렇게 제가 신는 풋살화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, 혹시 제가 뭐 사용하고 있는, 뭐 운동을 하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 궁금하시거나 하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어, 그러네. 음.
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